자기 관리. 글 곽호진, 성우 신길호. 생활비를 벌기 위해 영어학원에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했다. 그곳에는 늘 웃으며 아이들을 가르치는 보조 선생님이 있었다. 두 살 많은 누나였다. 그녀에게 이것저것 배우면서 우린 친해졌다. 누나는 뚱뚱한 체형에 펑퍼짐한 옷을 즐겨 입었다. 쉬는 시간에도 학원 앞 편의점에서 음식을 사와 먹곤 했다. 짓궂은 아이들은
선생님은 돼지래요, 돼지래요.
하며 놀렸다. 그럴 적마다 누나는 털털하게 웃었고 <laughs> 너 하나도 안 줄 거야? 라고 되받아쳤다. 원장 선생님도 가끔 장난으로 말했다. 아유, 선생님, 그만 좀 먹어요. 한 번은 일을 마치고 누나가 치킨과 맥주를 먹자고 했다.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 내가 말했다. 누나, 남자친구 만나려면 살 좀 빼고 예쁘게 꾸며. 건강을 위해서라도 살은 빼야 해. 그러자 누나가 미소 지으며 대답했다. <laughs> 난 지금 내 모습이 너무 좋아. 한 번 사는 인생 먹고 싶은 거 먹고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아야 하지 않겠어? 남 눈치 보기엔 인생이 짧다. 그 말을 들으니 스스로가 부끄러웠다. 알고 보니 누나는 꾸준히 운동하고 얼마 전 검진에서는 나이보다 건강하다는 소견도 받았다고 했다. 긍정적인 성격으로 대학과 회장과 동아리 운영진도 맡았단다. 그날 깨달았다. 진정한 자기관리는 스스로 행복하고 자신을 더 사랑하기 위해 하는 것임을. 내 가치관을 송두리째 바꾼 누나는 얼마 후 내 사랑스러운 여자친구가 되었다.